여러분, 작가 에드가 앨런 포 아시죠? 추리소설의 창시자로 불립니다. 그는 SF 공포 판타지 장르에서도 시조격입니다. 시인으로도 유명하죠. 그의 작품들은 대체로 음울하고 기이합니다. 그런데 그가 과학을 주제로 책을 썼다는 사실을 혹시 알고 계신가요? 그가 죽기 1년 전에 발표한 유레카란 책입니다. 포 자신은 이 책을 산문시집이라고 표현했지만 제가 읽어본 바론 아주 난해한 과학 에세이집 같았습니다. 포는 이 책의 서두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물질적이면서 정신적인 우주의 본질, 기원, 창조, 현재 상태, 운명에 대해 이야기할 작정이다.
아마 뉴턴이나 아인슈타인도 이런 말을 하긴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과학자도 아닌 그가 어떻게 이런 말을 했을까요? 그가 정말 우주의 수수께끼를 밝혀낸 걸까요? 오늘의 얘기는 에드가 앨런 포 우주를 추리하다입니다. 먼저 유레카가 발표된 19세기 중반의 과학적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때는 뉴턴 고전 물리학의 시대였습니다. 뉴턴이 생각한 우주라는 공간과 시간은 무한하고 불변하는 것이었습니다. 또 우주는 필연적 법칙과 인과율에 따라 작동하는 정교한 기계였습니다. 이것은 순전히 저희 상상입니다만 포는 시계처럼 정확히 움직이는 우주를 관찰하면서 완전 범죄를 떠올립니다. 피해자는 바로 진실이죠. 그는 우주의 진실을 덮은 게 무언지 궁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혐의를 포착합니다. 용의 선상에 오른 것은 당시의 과학 이론과 직관적 공리였습니다. 포는 자신의 천재적인 두뇌를 풀 가동시킵니다. 그런 끝에 드디어 우주적 사건을 재구성하고 독자들에게 진상을 밝힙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생각한 유레카입니다. 이제부터 포가 추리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포는 사람들이 철석같이 믿는 과학적 공리를 먼저 의심합니다. 공리란 너무나 분명해서 증명이 필요 없는 진리를 말하죠. 뉴턴이 생각한 절대공간, 절대시간은 대표적인 과학적 공리입니다. 포는 그런 공리를 부정합니다. 그런데 포의 예견대로 훗날 새로운 과학 이론의 등장으로 기존의 공리들이 무너지는 일이 벌어집니다. 여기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으로 무너진 절대 공간과 절대 시간도 포함됩니다. 한편 포는 P이면서 P가 아닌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당연해 보이는 논리학적 공리도 부정했는데요. 이것도 역시 양자역학의 등장으로 그의 주장이 사실임이 입증됩니다.
여러분, 슈뢰딩거의 고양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물리학자 슈뢰딩거가 제시한 유명한 사고 실험이죠. 이를 통해 우리는 살아있으면서 동시에 죽어있는 고양이라는 양자역학의 중첩 상태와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 중첩 상태는 P이면서 P가 아닌 것을 보여주는 사례죠. 포는 그렇게 기존 공리를 뒤흔든 다음 당시 천문학의 난제를 풀어냅니다. 그 난제는 바로 올베르스 역설입니다. 이 역설이 무언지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우리는 밤이 되면 하늘이 어두워지는 것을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말 그대로 밤이니까요. 그런데 그것을 천문학적으로 보면 당연하지가 않습니다. 만약 우주의 별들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다면 밤하늘은 그 별빛으로 가득 메워져 대낮처럼 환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어두운 걸까요? 당시 천문학자들은 그 이유를 몰랐습니다. 그런데 포는 이에 대한 해답을 내놓습니다.
그곳에서 출발한 빛이 아직 우리에게 도달하지 못했다.
현대 천문학에 따르면 포의 추리대로 빛이 우리에게 도달하지 못한 것이 맞습니다. 그 이유들 중 하나는 빛보다 빠른 우주 공간의 팽창 속도 때문입니다. 현대의 천문학자들은 우리 은하 밖에 또 다른 은하가 있는지도 몰랐던 그 시대에 그런 해답을 내놓은 포의 직관력을 높이 평가합니다. 포는 물질의 존재 방식에 대해서도 추리합니다. 그 추리의 핵심은 물질과 에너지의 등가성입니다. 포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물질은 끌어당김과 밀어냄으로만 존재한다.
그가 암시한 물질과 에너지의 등가성은 아인슈타인이 1905년 발표한 특수상대성 이론의 핵심 내용으로 현대 과학의 상징입니다. E는 MC², 이 공식 너무 유명하죠? 훗날 아인슈타인이 포의 유레카를 읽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독립적인 정신이 이룩한 아름다운 성취.
포는 마치 신의 모습을 엿본 것처럼 우주의 시작을 이렇게 추리합니다.
우주는 태초의 입자로부터 구성되었다.
이것은 지금의 빅뱅 우주론입니다. 아울러 이렇게 생겨난 우주가 언젠간 다시 한 점으로 수축해서 종말, 즉 천문학에서 말하는 빅크런치에 이른다고 그는 예견했습니다. 현재 빅뱅 우주론은 우주 배경 복사 등 강력한 증거들이 발견됨으로써 정설로 인정받고 있죠. 빅크런치도 유력한 우주 종말 가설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 밖에도 포는 유레카를 통해 블랙홀, 암흑물질, 다중우주 등 현대 과학의 다양한 이슈를 예견했습니다. 사실 유레카를 보면서 포의 과학적 주장을 정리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참고한 많은 문헌들의 서로 다른 해석들, 그리고 저희 부족한 과학 지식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포는 사랑하는 아내 버지니아를 잃은 후 신들린 듯 유레카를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작품을 자신의 최고 걸작이라고 여긴 나머지 출판사에 초판을 엄청나게 많이 찍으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아주 초라했죠. 대중은 완전히 외면했고 비평가들은 뻔뻔스럽고 기만적인 작품이라며 혹평을 쏟아냈습니다. 당연한 결과였는지 모릅니다. 그의 주장이 당시의 과학 상식과 부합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그 후 상대성 이론, 양자역학, 빅뱅 이론 등이 등장하면서 포의 추리가 틀리지 않았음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주의 숱한 수수께끼를 추리하고 밝혀낸 포는 과연 영화 속의 초능력자들처럼 예지력을 지닌 존재였을까요? 아니면 자동차의 등장을 예견했던 13세기의 철학자 로저 베이컨 같은 존재였을까요? 제가 보기엔 포는 우주의 근원을 놀라운 직관으로 상상한 철학자 데모크리토스 같은 존재였다고 생각합니다. 데모크리토스는 몹시 배고팠던 어느 날 친구가 들고 온 빵의 냄새를 맡고 이렇게 깨닫습니다.
빵에서 떨어져 나온 눈에 보이지 않는 빵의 일부가 내 코를 자극한 것이다. 그것은 웅덩이에 물이 말라서 사라지는 것과 비슷한 현상이다.
그러면서 그는 모든 물질의 최소 단위인 원자를 떠올립니다. 아마 에드가 앨런 포도 어두운 밤하늘에서 빵 냄새, 또 말라가는 웅덩이와 같은 단서들을 찾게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우주의 비밀을 추리했던 것이죠. 감사합니다.